네, 다음은 고용복지분과 위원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김대호 소장님이신데 이분은 아주 특이한 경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서울대 공대 출신이고 원래 운동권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노동운동 현장에 들어갔다가 어, 거기에서 나오셔서 그리고 전향, 전향이 본인은 뭐 진화 발전하셨다 그러셨는데 어쨌든 어, 이념적인 새로운 걸 경해서 대우에 계셨다가 우리나라 지금 노동운동이나 고용복지회 최고의 전문가십니다. 우리 김대호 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사회디자인연구소 김대호 소장입니다. 고용복지분과입니다. 다루는 내용은 고용, 복지, 노동, 연금보험, 그리고 가족, 저출산 포함해서 이거를 다루고 총 아홉 개 포럼입니다. 제가 우리 포럼에는 교수나 박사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대부분 그 운동가들입니다. 그래서 대리운전을 하면서 대리운전 하시는 분, 무슨 뭐 또 그 한의사분도 계시고, 그리고 노조 지금 사무국장 분도 계시고, 그리고 전업 어떤 저술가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이 담론을 이렇게 생산해야 될 직업적 업무는 단 한 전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국충정과 대한민국을 이대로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 이 집필 작업을 하고 연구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강인한 사람들이겠습니까? 또 얼마나 치열한 사람들이겠습니까? 그 고용복지분과는 사실은 진보 좌파 헤게모니가 굉장히 셉니다. 우리 아마 열두 개 분과 중에서 아마 가장 아마 진보 좌파 헤게모니가 세고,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가까이 오면은 왕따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을 호소하면서 안 하겠다고 손사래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또 뭐 그런 이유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운동가의 어떤 그 열정들을 갖다가 한번 좀 담아내 보려고 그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오늘 오신 분은 우리 아홉 개 포럼 중에서 이제 저, 저도 하나를 맡았으니까 지금 참석하신 분은 지금 두 분인데, 한 분은 이제 원화적 상생 노동시장을 담당한 그 국민노조 현재 사무국장 하는 박준석 씨입니다. 어, 또 한 분은 그 저출산 문제를 다룬 그 전 자유한국당 혁신위원을 하셨던 우리 최해범 씨입니다.
지금 뭐 몹쓸 그 이 암에 걸려가지고 지금 투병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 목숨 걸고 투병을 하면서 이 저출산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는 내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책을 갖다가 지금 거의 쓰고 있습니다. 한번 좀 다시 한번 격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구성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희는 그러니까 공무원 연금 수령자 없고 교원연금 수령자도 없고 국민연금도 뭐 기업이 오십 대 오십, 본인 부담 오십 이것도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 자기가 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금 문제나 여기에 대해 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는 어떤 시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기존의 어떤 수많은 어떤 이러저런 연금 개혁 논의에 대해 가지고 좀 다른 시각들을 갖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거를 갖다가 아마 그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사실 못 온 것도 아니 돈 십만 원이라도 혹시 준다 그러면 대리운전 그만하고 올 텐데 뭐 그렇지는 않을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오신 분들이 저렇게 적습니다. 그 사실 사회디자인연구소라고 하는 데가 원래 뭐 하는 데냐고 묻는데 사실 원래 그 국가 대개조 방향을 연구를 갖다 하는 데입니다. 이천육 년에 창립했으니까 십칠 년이 됐습니다. 이천육 년에 창립된 그때 그 연구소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한반도 선진화재단 박세일 선생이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박은순이 희망제작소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민노당의 머리가 되겠다고 하는 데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사회를 위한 연구원이고, 원래 저희는 민주당의 머리가 되겠다고 만든 이 연구소입니다. 이게 지금 두 분 돌아가셨고 저는 민주당하고는 완전히 이제 상극이 돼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지금 연구소들이 사실은 지금 아마 다 그런 심정일 겁니다. 아, 그동안 십칠 년, 이십 년 동안 나름 노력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바다에 장, 쟁기질을 했구나. 기본적으로 담론에 대한, 우리 정치권이 담론의 수요자인데 그 담론에 대한 수요 자체가 사실은 없습니다. 원래부터 없던 게 아니고 이천구 년에 노무현이 죽고 나서 그때부터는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판으로 갔죠. 근데 여기서 이것만 해도 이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는 사실 여기 있는 분들도 많이 외칠 텐데 여기 있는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그리고 국가를 갖다가 대개조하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쪽 친구들은 보니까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그리고 나서 우리끼리 헤쳐먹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떤 국가 대개조 방약이 사실은 다 아무리 생산을 해도 다 쓰레기통에 갔습니다. 그런 점에서 참 실의에 빠져 있었는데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다시 한번, 자 그러면 자 이건 수요 혁신을 하든지 공급 혁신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제 공급 혁신을 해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갖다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쟁기질을 갖다가 했던 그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아마 제가 비슷한 심정을 가진 사람 많을 텐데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들이 다시 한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그 이 지원에 입각해가지고 그 다시 한번 용기를 갖다가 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두 번째 만나서 하신 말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간의 옷을 입고 오셨는데 정치인은 사탄이 인간의 옷을 입고 설치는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전 굉장히 그게 이제 아주 그냥 뼈를 갖다가 때렸습니다. 원래 정치인이 원래 뭐 사탄의, 사탄이 변한 건 아니겠지만 인간 안에 잠재해 있는 그 사탄적 요소들을 갖다 극대화시키는 게 한국 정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계속 하신 일은 참 다 실패나 좌절이나 아니면은 뒤통수 맞는 어떤 역사로 이렇게 쭉 일관되어 왔는데, 근데 그런 점에서 지금 목사님께서 하신 이 새롭게 하시는 요 사업이고요. 자유일보 사업도 있고요. 광화문 그 뭐 또 다른 정치 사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자유마을 사업도 있고, 그 다음 광화문 집회 사업도 있는데, 이 지금 요 일을 갖다가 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게 보면은 그 이 사탄의, <laughs> 사탄이 인간의 옷을 입고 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듯이 항상 어떤 별도의 어떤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이 사업들이 제대로 가고 있나, 비용 효율적으로 가고 있나, 이런 거를 갖다가 항상 해왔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목사님께서도 지금 벌려놓은 많은 사업에 대해 가지고 옛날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듯이 이 별도의 어떤 이 평가, 아, 좀 팀을 만들어 가지고 엄밀하게 이렇게 그 좀 평가를 해 주시는 게 우리 국내외 광화문 어떤 성도들의 피 같은 어떤 헌금으로 이렇게 운영되는 이 사업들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지 않을까, 비용 효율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갖다 마련해 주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그리고 아마 주변에서 아마 많이 말렸거나 아마 좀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와주신 분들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감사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 정말 서로 격려하면서 한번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김대호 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음, 다음은.